미국 안과 의사들이 추천한 아큐바이트 눈 영양제 라니맘닷컴에서 주문 가능하시고요. 그 라니맘닷컴의 후원으로 제작되는 통키뉴스 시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미국 내 주요 종목들에 대한 간략한 소식입니다. 페이스북입니다. 페이스북이 회사 인사이더들, 내부 고발자가 자신의 신원을 공개하고 자, 소셜미디어 거물을 민주주의에 대한 배신이라고 비난한 후에 오 점 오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이 내부 고발자는 월스트리트 저널과 의회에 문서를 유출하여 페이스북 경영진이 플랫폼이 젊은이들에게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알고 있음을 밝혔습니다. 트위터는 규제 강화에 대한 우려로 육 점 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자, 포드, 자동차 포드와 지엠 소식인데요. 오늘 피바다 장에서도 선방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이 영향도 좀 있는 것으로 보여지면서, 자, 지난주에도 제가 통키 때 언급을 해드렸는데요. 자동차, 특히 반도체 부족으로 인한 자동차 판매가 최저 바닥을 쳤다라고 하는, 바닥을 쳤다라고 하는 지금 시그널들이 나오면서 포드도 미국 자동차 판매가 삼 분기 동안 개선의 조짐을 보이는, 즉 개선, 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시그널들이 감지가 되면서 이 점 팔 퍼센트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보이고 있죠. 아직 장이 안 끝나니까. 매출은 칠월과 팔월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에서 구월에 십칠 점 칠 퍼센트로, 그러니까 여러분 잘 보세요. 실적이 플러스가 나가지고 늘리는 것도 중요하지만 시장에서 지난달에 칠, 팔월에 삼십 퍼센트 이상의 손실이었는데 구월 달에는 십칠 점 칠 퍼센트로 손실액이 절반으로 줄어드니까 이것도 회사, 어, 주가가 반등하는 그러한 호재로 작용할 수 있거든요. 포드는 여전히 전년 대비 이십칠 점 사 퍼센트 감소한 판매를 보았지만 감소폭은 예상보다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자, 지엠도 마찬가지인데요. 음, 지엠이 일단은 자동차 제조업체에 대한 투자를 발표한 후에 이 점 칠 퍼센트 상승했고요. 자, 헤지들은 전기 자동차 분야에서 지엠의 발전을 지원했다고 말했습니다. 지엠이 특히 이제 트럭을 비롯해서 전기 쪽에도 포드보다 훨씬 더 앞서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엑슨모빌 이사회에 세 명의 기후 중심 독립이사를 성공적으로 배치함으로써 또한 두각을 나타내는 모습도 보이고 있는데요. 자, 이번에 투자를 한, 어, 엔진 넘버 원이라고 하는 회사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 테슬라는요. 자, 아시다시피 이번에 딜리버리 인도 차량이 이십사만 천삼백 대가 나오면서 오늘 장이 좋았으면 날아갔을 텐데 장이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그 마의 고지였던 팔백을 뚫었습니다. 뚫었다가 내려왔거든요. 뚫었다가 내려왔으면 다시 한번 뚫겠죠. 근데 앞으로 더 계속 갈 수 있을까에 대해서는 question mark입니다. 왜냐하면 다른 자동차 회사들에 비해서 이제 이 반도체를 비롯해서 부족한 것에 대해서 선방했다라고 하는 그 평가 속에서 갔는데 이게 이게 그대로 이어질지는 question mark. 모더나, 노바맥스, 멀크. 자, 멀크사의 코로나 그 치료제 긍정적인 소식으로 오늘도 멀크사는 피바다장에서 이 점 이구 퍼센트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근데 상승폭은 많이 준화된 것을, 둔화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항공주 중에서는요, 이 사우스웨스트 에어라인이 아주 좋네요. 오늘도 다른 비행기주들이 좀 잘 못 가는데 반해서 이 종목 굉장히 잘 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일단은 긍정적 리포트들도 많이, 리포트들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회사들이 이제 출장도 가고 이제 경제 오픈이 되면서 쭉 가면서 이제 코로나 이제 꺾이고 이제 치료제 나오고 하는 그러한 수혜주로 보여집니다. 자, 어, 데본 에너지, 그다음 마라톤 오일, 옥시덴탈 페트롤리움. 자, 오페크 플러스가 점진적인 생산량 인상 계획을 고수하기로 합의함에 따라 유가가 급등하면서 에너지 주식이 오늘 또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네요. 와, 오늘 에너지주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뭐 오 퍼센트, 사 퍼센트, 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일단 종목 뉴스는 여기까지. 자, 계속 뉴스 이어집니다. 자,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요. 페이스북, 인스타, 왓츠앱이 접속 장애를 일으키고 있다라고 하네요. 아이고, 참. 이천십구 년에도 이와 비슷한 접속 장애가 있어서 한 시간 동안 이어졌는데, 일단은 회사 입장에서는 접속 장애가 기술적인 문제였다라고 하는 두리뭉실한 대답만 내놓고 있거든요. 자, 씨엔비씨가 인터넷 장애를 모니터링하는 사이트 다운 디렉터를 보면 이번 접속 장애가 광범위하게 펼쳐, 벌어지고 있는 것 같다면서도 모든 이용자가 영향권에 있는 것인지 일부 지역에만 있는 것인지도 아직 밝혀지지 못하고 있다라는 얘기를 좀 들려오고 있네요. 아, 이러면 안 되죠. 미국의 로컬 소식이 이어집니다. 오렌지 카운티의 헌팅턴 비치 앞바다의 주-, 역사상, 캘리포니아주 역사상 가장 큰 십삼만 갤런, 갤런, 십삼만 갤런의 원유가 유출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산타모니카보다도 큰 팔천삼백이십 에이커에 달하는 기름띠가 형성이 되었고요. 일부 백사장이 기름으로 뒤덮였습니다. 자, 오렌지 카운티 사시는 분들, 헌팅턴 비치 근처에 사시는 분들 당분간 바닷가 가지 않으셨, 않으셔야 되겠죠. 자, 사고는요, 롱비치 앞바다 시추선의 송유관 파손으로 발생했고요. 폐쇄된 헌팅턴 비치에는 원유 유출로 인한 악취는 물론 수많은 새와 물고기 사체가 해변으로 밀려 들어오고 있습니다. 아이고, 물고기와 새들이 뭔 잘못입니까? 삼과, 삼과 고 새와 고 물고기의 운명을 네, 하겠습니다. 캘리포니아주가 모든 학생들에게 대한 백신 접종 의무화는 물론 내년부터 홍역처럼 백신 의무화 목록이 추가한다고 발표하자 다른 주는 의무화 가능성을 차단하고 나서는 등 미국이 또다시 분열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뉴저지 출신 서른 살 한인 여성 로렌초가 팜스프링스 근처에서 석 달째 행방이 묘연해 경찰이 대대적 수사에 나서고 있습니다. 백인 여성 실종 사, 살해 사건 이후에야 뒤늦게 보도된 사건이라는 지적이 있네요. 머크가 개발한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곧 승인돼 중대 게임 체인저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지만 앤서니 파우치 소장은 이 약이 승인되더라도 백신은 반드시 맞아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차기 경기 부양책으로 내건 두 가지 바이든의 인프라 플랜 가운데 사회정책과 기후변화 법안의 총 규모가 삼조 오천억 달러에서 이조 달러 안팎으로 획기적으로 축소되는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것이 시장을 지금 되게 피바다장으로 만드는 하나의 원인이라는 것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한국 소식 전해드릴까요? 대장동 개발 특혜 의혹이 한국 대선 정국의 블랙홀로 떠오르고 있네요. 대장동 사업의 키맨으로 꼽히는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본부장이 검찰에 구속되면서 여야의 대치전선은 한층 가팔라지고 있습니다. 현재 대권주자 선호도에서는요, 이재명이 이십팔 점 삼, 윤석열이 이십팔 점 공, 와우, 영 점 삼 퍼센트 차이로 초박빙의 접전을 이어가고 있고요. 홍준표 십육 점 칠, 이낙연 십일 점 구로 그들을 이었습니다. 자, 이 후보들 가운데 좀 주목, 주목할 만한 후보는 홍준표 후보입니다. 와, 사 년 전에 나왔을, 오 년 전이죠. 오 년 전에 나왔을 때하고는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네요. 토론도 잘하고요. 참 준비가 많이 됐고요. 그 당시 오 년 전에는 실수도 참 많이 했잖아요. 그쵸? 그래서 또 나와도 이게 되겠나 싶었는데 홍콜라라고 하는 닉네임을 얻더니 뭐 인정할 건 인정하고 뭐 사과할 건 사과하고 하면서 굉장히 쿨하게 가면서 윤석열 후보보다는 국민의힘은 홍준표 후보가 자, 대표로 당선될 확률이 한층 높아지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한국과 북한이 오늘 중단됐던 남북 공동연구 연락사무소 및 군 통신선을 오십오 일 만에 복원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이에 대해 남북 협력에 대한 강력한 지지 의사를 표명했습니다. 올해 노벨 생리의학상 수상자로 캘리포니아주 출신의 두 과학자가 선정이 됐습니다. 이들은 온도와 압력을 느낄 수 있게 하는 수용체를 발견한 공로를 인정해 수상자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바이든 행정부는 전임 전 트럼프 대통령과 맺은 무역 협정에 따라 중국이 미국과의 무역과 관련된 약속을 이행하도록 더욱 강력한 압력을 가할 것이라고 캐서린 타이 무역대표부가 강조했습니다. 한일 위안부 합의의 당사자인 기시다 후미오 일본 집권 자민당 총재가 일본에서의 총리로 선출이 됐습니다. 그러나 불편한 한일 관계 개선에 당장 나설 가능성은 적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뭐 일본이 적극적으로 나서지 않으면 우리도 뭐 굳이 나설 필요 없죠. 뭐 제각기 각자 갈 길을 가는 겁니다.
자영업자들에 대한 세금 보고가 대폭 강화된다라는 소식입니다. 벤모와 같은 앱 결제 대금도 신고 대상에 추가되면서 주 사용층인 젊은 여성을 주요 고객으로 한 한인 네일숍, 눈썹, 피부미용, 헤어숍 등도 영향을 받을 전망입니다. 국세청은 최근에 내년부터 크레딧 카드, 인터넷, 벤모나 페이팔과 같은 스마트폰 앱 제삼자 결제 네트워크 거래대금이 누적액으로 육백 달러를 넘으면 국세청에 보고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기존 한도액의 삼 퍼센트 수준으로 대폭 강화된 겁니다. 점점 이제 사용되는 이게 늘어나면서 이제 아이알에스도 이제 돈 내라 이거죠. 예, 낼 건 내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 자, 여러분 파워볼 복권 혹시 사신 분 있으면 오늘 좀 주목하셔야겠네요. 오늘 당첨금이 무려 육억 칠천만 불, 육억 칠천만 불로 또 올랐습니다. 지난 이 일 그저께죠. 파워볼 잭팟 당첨자가 나오지 않으면서 오늘 밤 파워볼 잭팟 당첨자가 육억 칠천만 달러. 파워볼 로또 역사상 열 번째로 큰 금액이라는데요. 지난 이 일 당첨번호는 이십팔, 삼십팔, 사십이, 사십칠, 오십이, 파워볼 숫자가 일 번이었습니다. 아, 이거를 먼저 좀 알 수 있으면 대박이지 않을까요? 먼저 이렇게 탁 알아서 이렇게 탁 하면 대박일 텐데. 네, 이렇게 요령을 피하면 안 되죠. 어, 복권 처음 사신 분들에서 제가 한 가지 알려드리면, 한 번 복권 사면 영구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당첨 끝나면 끝나는 거예요. <laughs> 당첨되면 끝난 거니까, 어? 예, 꼭 감안하셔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 지금 중국이 이 전기 전력 대란이잖아요. 석탄을 그래서 막 수입하고 난리 하는데, 응? 그 호주하고의 관계가 틀어지면서. 근데 지금 중국에 이어서 인도까지도요, 이 에너지 대란이 번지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인플레이션의 공포에 기름을 붓는 격인데요. 에너지 부족의 도미노 현상, 자, 영국도 군부대까지 투입하게 되고 참 심상치 않은 세계 경제에 굉장히 폭탄으로 자리 잡고 있는 모양새입니다. 여러분 맨유 아시죠? 맨유. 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에서 가장 저평가된 선수가 누군지 아십니까? 지금까지 역사에서. 바로 박지성 선수입니다. 그래서 맨유 팬들이 박지성 다시 돌아와 뛸 수 없니? 라고, 맨유가 요즘 뭐 옛날 맨유가 아니잖아요. 호날두가 다시 왔어도. 그렇죠? 꾸준히를 혼자 다 맡아 하고 드러나는 화려한 스트라이커 자리의 위치는 아니지만 맨유에 박지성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죠? 퍼거슨 감독이 맨유를 그때 이제 다른 팀으로 트레이드 시키고 파이널에 데려가지 않아가지고 퍼거슨 감독의 그 손자였나요? 손자였나요? 손녀였나요? 몇 달 동안 말 안 하고 막 삐져가지고 그랬다는 얘기도 참 유-, 유명하고, 퍼거슨 감독이 제일 미안해하는 선수가 이제 박지성 선수였다라는 말도 있는데, 어, 주식 유튜버 채널 중에서도 가장 저평가된, 저평가된 유튜브 채널이 저는 미주놀이라 생각하는데 여러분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예. 근데 재밌는 거는요, 미주놀, 미주놀의 우리 미가들이 저희 채널이 별로 알려지는 걸 원치 않는데요. <laughs> 대박. 물어봤더니 알려지어도, 알려지면 이상한 악성 댓글러들만 늘어나고 그냥 아유 이만 오천 명 구독자도 어디에요. 그냥 우리끼리 그냥 잘 먹고 잘 살아요. 요즘 같은 하락장에서도 저희 멤버십 영상 통해서 지금 꾸준히 지금 에스티 매매법으로 수익 내는 분들, 그쵸? 그 다음에 오늘 A 반응 굉장히 중요한 거 한 가지 배웠죠? 실질적으로 써보니까 대박이었죠? 그쵸? 이런 것들에 대한 거를 우리만 알고 있자라고 하는데, 에이, 너무 또 우리만 알고 있으면 안 되죠. 함께 가야 되는데. 근데 어찌됐든 광고입니다. 여러분 멤버십 영상, 멤버, 최소한 멤버십 영상 가입하셔야 됩니다. 그렇죠? 어, 한 달에 이십오 불도 투자하지 않을 생각으로 뭔가 그런 오픈 다릅니다. 예, 말이 참 더듬는데. 류현진 선수가 어제 굉장히 잘했는데요. 근데 팀은 결국은 피에스 시즌에 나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다른 팀들이 너무 잘했고 좀 아쉽죠. 한 게임 차니까. 있을 때 잘하고 평소에 잘하지. 아, 많이 좀 아쉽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이제 토트넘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로 꼽히네요. 그렇죠? 최고의 위치. 그러니까 저는 손흥민 선수를 보면서 참 그래도 마음이 뿌듯한 것 중에 하나가 지금도 최고, 뭐 차범근, 박지성을 뛰어넘는 최고의 위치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도 성장이 기대되는 선수거든요. 그렇죠? 성장성이 무궁무진한. 본인은 밝혔습니다. 자기 은퇴하고 결혼하겠다고. 아, 그런 것만 봐도, 아, 물론 이제 결혼이 뭐 꼭 운동선수에게 있어서 그건 아니지만 어찌됐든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서 절제할 수 있고 또 노력할 수 있다라 하는 모습, 참 멋진 모습인 것 같아요. 황희찬 선수도 두 골이나 넣었습니다. 굉장히 잘했고요. 그 다음에 지난달까지 저희 그 썸네일의 대표 모델이었던 신유빈 탁구 선수, 아시아 선수권 선수로는 최초로 지금 아시아 선수권 대회가 열리고 있거든요. 탁구 단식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야, 미가들아, 우리 신유빈처럼 집중하자 했는데, 야, 이게 현실입니까? 자, 응? 탁구 신동에서 뭔가, 뭔가 작품을 한번 만들어내는 무서운 십 대의 모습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전할 말씀 듣고 들어와서 오늘 주식 분석시장 간단하게 요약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미주놀 멤버십에 가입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한 달 이십오 불의 멤버십 비용은 결코 작은 돈이 아닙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의 영상의 댓글들, 멤버십 영상의 댓글들이 바로 그 정답을 이야기해 줍니다. 이십오 불 이상의 충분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공부하는 채널 미주놀, 일주일에 한 편이 아니라 하루에 한 편이 아니라 하루에도 수편의 영상들이 끊임없이 올라가면서 미국 현지에서 팀장과 스태프들이 만들어가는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뻔한 소리가 아닌 투자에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영상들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두 달째로 접어드는 저희 미주놀 멤버십에 다시 멤버십 가입하는 비율이 구십구 퍼센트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랑에 저희가 보답하고자 더욱더 어제보다 오늘이 좋고 오늘보다 내일이 좋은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보답해 드리고 있습니다. 매주마다 추천해드리는 미주놀의 종목 추천 영상 백 퍼센트 상승을 이루고 있다는 사실을 아십니까? 나눔 있는 선한 부자로 자라가기를 원하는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멤버십으로 오십시오. 자, 오늘 아, 금요일 상승세를 이어가는지가 관전 포인트였는데 상승세를 이어가기는, 이어가기는커녕 폭망하는 시뻘건 피바다의 모습으로 월요일 하루를 시작했네요. 그리고 마지막까지 별다른 반등 하나 없이 시장은 지금 계속 내려앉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모든 우량한, 우량한 종목들, 팡 주식을 비롯해서 뭐 엔비디아, 우량한 종목들이 다 지금 폭락하고 있는 게 가장 큰 문제고요. 일단 네 가지의 중요한 걸 봐야 됩니다. 일단 공급망의 문제, 유가, 그 다음에 노동력, 그 다음에 중국의 이 리스크를 좀 관리를 해야 되는데요. 자, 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분석 영상에서 지난 주말에 시장을 이렇게 대응하라 해서 말씀드렸던 거 기억나시죠? 어, 멤버십 영상이었습니다. 별반 구월 달의 모습을 이어갈 것이다. 별반 다르지 않을 것이다. 지금 장이 맞춰지기 십 분 전에 제가 녹음을 하고 있는데 다우는 마이너스 일 점 일이, 나스닥 좀 크네요. 마이너스 이 점 사이, 거의 두 배입니다. 에스앤피 오백 마이너스 일 점 오이. 오른 종목 찾아보는 게 쉬운데요. 어, 뱅크 오브 아메리카 플러스 영 점 삼팔, 머크 플러스 이 점 이일, 그 다음에는 뭐 테슬라 플러스 영 점 육구 다 토해냈습니다. 그 다음에 에너지주들, 그쵸, 유틸리티주들 조금 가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그닥 별반 없습니다. 지금 시카고 변동성 지수 빅스가 놀라지 마십시오. 오늘 하루만 얘가 지금 십이 점 공일 퍼센트, 와, 내려가지가 않네요. 장중에는 이십사 점 오팔까지 올라갔다가 좀 밀렸지만 이십삼 점 육구, 여러분 이십이로 올라가 있으면 안 되거든요. 이십삼, 이십, 근데 지금 이십삼, 이십삼 포인트 육십구입니다. 이러니 시장에 갈 수가 없겠지요. 여러분 계속해서 미주놀과 함께 리스크 관리하면서 어, 섣불리 들어가지 마시고요. 이렇게 시장이 힘들 때는 한 번 생각할 거 두 번 생각하고 두 번 생각할 거 네 번 생각하고 해서 계속해서 신중하게 접근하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자세한 것은 삼 교시 때 다시 한번 제가 디테일하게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렇다고 여러분 너무 또 기죽거나 쫄 필요는 없습니다. 지금 조정장이 거의 한 육십 퍼센트 이상을 지나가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아니 왜 아직도 조정이죠? 거기에 대한 답변은 지금 구월의 악재가 대부분 해결되지 않는 가운데 맞이한 시월은 구월이라기보다는 시월, 아니 시월이라기보다는 구월의 후반전으로 보는 게 더 정확한 표현이거든요. 자, 힘드셨더라도 미주놀과 함께 이 위기를 이겨나갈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